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판, 아, 죄송해요. 다시 하자. 아, 저희 판도라 판타지라는 행사를 준비하고 있어요. 저희 판도라 판타지에서는, 음, 우리 어쩌다 이런 거 시작하게 됐나요? 아, 취한다. 어, 그냥 저희 팀원들이랑 술자리에서 야한 얘기를 하다가 시작된 것 같아요. 어, 그런데 그냥 처음에는 야한 얘기로 끝날 수 있었는데,
섹스를 과연 허락하는 사람이 누구냐?
아, 좀 더 이런 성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받고, 그리고 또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장이 있었으면 좋, 좋지 않을까 싶어서 저희 For Better Sex Life 판도라 판타지를 기획하게 됐습니다.
이십 대, 삼십 대 성 문화가 이제 닫혀있고 어두운 곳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일상에서 커피 한 잔 마시듯이 되게 편하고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당당한 세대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저희가 출발하게 되었고,
저희는 섹스가 판도라의 상자처럼 열어서는 안 되는데 결국 열고야 마는 그런 어떤 수동적인 것으로 보, 보고 싶지 않았어요. 좀 더 저희가 주체성을 가지고 섹스를 즐기고 또 그만큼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런 사회 분위기가 이제 앞으로 저희가 지낼 곳에 퍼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디, 어디에서 하죠? 말해주세요.
저희 행사는 중앙동 비욘드 가라지라는 곳에서 십일월 삼, 사, 오 일 이렇게 삼 일 동안 진행되고요.
특히 이거를 어디까지의 선을 잡아야 될지에 대한 그 선을 잡는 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.
맞아. 우리가 실제로 성교육? 청소년들 성교육? 이런 것도 다루려고 했었는데 이건 단순히 성교육의 문제가 아닌 거야. 결국에는 사회 분위기, 그리고 사회 인식, 실제로 사회에서 성이 어떻게 다뤄지고 있는지.
무조건 만족을 할 수밖에 없어. 그러니까 이게 남자는 그, 그렇다고 하잖아. 이게 쭉 섹스가 딱 하고.
다시 다시. 강의, 강의도 들을 수 있고 페이스북 메시지를 통해서 관객들과 소통하는, 그래서 직접 그 자리에서 질문을 받고 거기에 대답해주는 그런 자리도 있으니까요. 많이 참여해주시면 좋겠어요.